요즘 전 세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 달러 약세, 전쟁 리스크까지. 그럴수록 투자자들은 묻습니다. 지금 금과 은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 오늘은 그 답을 십 분 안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금과 은의 본질과 역사. 금과 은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지폐가 생기기 훨씬 전부터 교환의 기준이었죠. 정부가 발행한 화폐와 달리 금과 은은 스스로 가치가 있는 자산입니다. 부식되지 않고 나눌 수 있고 희소성이 있다는 점에서 완벽한 화폐였죠. 즉, 금과 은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라 시간을 견디는 돈이었습니다. 과거엔 각 나라의 통화가 금에 연결돼 있었고 한 달러 일정량의 금이라는 약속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그 체제가 무너진 뒤 각국은 돈을 마음껏 찍어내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진짜 돈의 역할은 금과 은이 대신해 왔습니다. 지금 금과 은이 중요한 이유, 지금 왜 다시 금과 은이 주목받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불확실성입니다. 경기 둔화와 금융 불안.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과 경기 둔화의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 채권 모두 불안할 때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을 찾습니다. 그게 바로 금입니다. 위기 때마다 금값은 올라왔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죠. 중앙은행들조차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통화가치 하락, 달러 약세. 지금 세계는 과도한 부채와 돈 풀기로 통화가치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가 약해질수록 금값은 반대로 오릅니다. 왜냐면 금은 달러로 표시되기 때문이죠. 달러가 떨어지면 금은 상대적으로 더 비싸 보입니다. 그래서 달러 약세장은 금 강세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 분쟁, 정치 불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중동, 미중 갈등. 이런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자본은 금으로 피합니다. 금은 전쟁과 혼란의 시대에 심리적 보험 역할을 하죠. 중앙은행의 금 비축 증가. 요즘 각국 중앙은행이 금을 다시 사들이고 있습니다. 달러 중심 외환 구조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죠. 즉, 정부조차 금을 진짜 자산으로 다시 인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은의 산업적 가치. 은은 단순한 귀금속이 아닙니다. 태양광 패널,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등 첨단 산업에 꼭 필요한 금속이죠. 탄소 중립 시대가 오면서 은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은은 산업형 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만 시장 규모가 작아 변동성이 크다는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금, 은 비교. 그럼 금과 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쉽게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금은 안정적인 보호막, 은은 성장 잠재력입니다.
금은 위기 때 강하고 은은 경기 회복기 때 강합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사들이는 반면 산업계는 은을 찾습니다. 결국 금은 방패, 은은 창 같은 존재죠. 어떻게 투자할까? 그럼 실제로 금과 은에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까요? 실물 투자. 가장 직관적인 방법은 실물 금과 은을 직접 사는 겁니다. 금괴, 은괴, 금화, 은화 같은 형태죠. 하지만 보관비와 도난 위험이 있으니 안전한 금고나 은행 보관 서비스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티에프 펀드. 다음은 이티에프, 즉 금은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고 실물 대신 투자할 수 있죠. 거래 편리성은 높지만 수수료와 운용 비용을 체크해야 합니다. 금은광 기업 투자. 금이나 은을 캐는 광산회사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기업 실적에 따라 성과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금값이 오른다고 무조건 이익을 보는 건 아닙니다. 은행에서 통장을 이용한 금, 은, 실물 적립, 영 점 일 그램 단위 이상 시중은행의 금과 은 통장을 개설하여 꾸준히 적립해 나갈 수 있습니다. 소액으로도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 금과 은은 이자를 주지 않는 자산입니다. 즉, 보유 기간 동안 현금 흐름이 없습니다. 단기 차익보다는 장기 분산 투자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전체 자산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금은에 배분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그럼 앞으로 금과 은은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한 금과 은의 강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특히 은은 태양광 산업 확대 덕분에 중장기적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중앙은행의 금 매입은 계속되고 있고 달러 약세와 맞물려 금값 상승 가능성도 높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금과 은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라 시간을 버티는 자산이다. 둘째, 지금은 경제 정치적 불확실성이 큰 시대다. 셋째, 금은 안전, 은은 성장. 넷째, 이티에프나 실물, 광산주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다. 다섯째, 과도한 몰빵보단 분산이 답이다. 지금까지 금과 은에 왜 관심을 가져야 할까? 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의 가치를 지키는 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